안녕하세요. 저희는
쩡명호
TV입니다.
오늘 저희가
먹어볼 거는 상어 젤리랑
짱구에 나오는 캐릭터 샤인머스켓
철수를 먹어보겠습니다. 상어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샤인머스켓 맛으로 훈이입니다.
상어.
샤인머스켓 맛입니다.
조금 소다 맛이 납니다.
저는 이 상어 젤리를 먹어보겠습니다. 사이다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먹어보겠습니다. 철수 모양입니다. 마지막 하이라이트를 먹어보겠습니다.
미스터 비스트 초콜릿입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여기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부셔져 있네요. 먹어보겠습니다.
부셔져 있습니다. 초콜릿 맛이 엄청 달달하고
ABCD 초콜릿 맛이 납니다.
여러분도 한번 먹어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